어, 여기 경남아파트 거실 욕실입니다. 아, 이렇게 자재를 갖다 놨고요. 오늘 철거를 할 거예요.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도 일반적인 욕실 크기고요. 여기는 욕조를 제거하고 어, 파티션으로 들어갈 거예요. 기본 파티션 육백짜리로 들어갈 거고요. 젠다이로 시공이 될 거고, 슬라이드 장, 환풍기는 막아버리고 천장으로 이렇게 바꿀 거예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우선 다 오늘 철거를 할 거고, 누수도 없고, 이렇게 문짝도 교체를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 모르겠네. 우선, 우선 덧방이니까 위에까지 다 올려드릴 거예요. 최대한 천장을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경남 아너스빌 거실 욕실입니다.
그리고 덧방 시공이고요. 삼백에 육백 무광 똑같아요. 안방하고 욕조 있냐 파, 파티션이냐 그 차이고요. 어, 에스엠씨 천장재 올라갔고요. 환풍기, 엘이디 등 두 개. 음, 그리고 여기 이제 환기구가 여기 있었는데 천장으로 이동했고요. 이 슬라이드 바, 이 샤워 수전, 코너 선반 두 개. 강화유리 파티션 육백짜리 투명 기본으로 들어갔고요. 육가는 여기 욕조 자리는 메꿔버리고 이렇게 물 빠짐을 이쪽으로만 한 군데로만 빠지게끔 처리해 드렸어요. 그리고 젠다이 상판 브라켓 시공, 그리고 간접 조명, 슬라이드 장은 댐퍼형 이렇게 들어갔고요. 그리고 양변기는 투피스 치마형 가성비 있는 거고요. 세면대는 사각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최대한 이동했어요. 이쪽 공간 때문에 이렇게 지금 마감이 되어 있고요. 끝났습니다. 어, 이제 주방 타일, 여기 싱크대 주방 타일도 시공했습니다. 어, 삼백에 육백이고요. 비앙코, 어, 유광, 까레라, 어, 이렇게 시공됐어요. 네 박스 정도 들어갔어요. 이렇게 됐고요.